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특공무술 과정 중에 기본 자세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배우는 과정에서 잘 모르거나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 자, 그런데 저희 체육관이 속한 협회는 대한호국특공무술연맹이기 때문에 대한호국특공무술연맹의 기본 자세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타 협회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어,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 협회의 기본 자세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자세 공격! 방어! 셋! 헤어! 후비! 헤어! 자! 헤어! 후비! 헤어! 공수기! 헤어! 후비! 헤어! 모아! 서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특공무술, 합기도 요즘에 많이 어려운데 태권도도 물론, 자, 태권도, 합기도, 특공무술 모든 우리 격투 스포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